예, 반갑습니다. 금태선약주의 박주호입니다. 저 밑에 저 고로쇠수액 설치했습니다. 이런 협곡 쪽에 아주 추운 지역에 고로쇠 나무 자랍니다. 위에는 절벽입니다. 저 위쪽으로 또 올라가야 됩니다. 설치하는 것도 힘들지만 이 지고 하산할 길 생각에 아득합니다. 어쨌든 뭐 봄철 되면은 수액은 채취해서 아프신 분들이 드셔야 되고, 어쨌든 뭐 힘이 닿은 데까지 뭐 채취를 해가지고, 사실 이 고로쇠 수액 이건 돈은 안 됩니다. 돈은 안 되고 그냥 막 산을 그냥 다니기 좀 그러니까 아마 채취도 좀 하고 경비도 좀 마련하고 그런 겁니다. 이 뭐 한 마리 팔아가지고 뭐 큰 부자 될 것도 아닙니다. 예. 오리지널 고로쇠수액 채취해서 나이 드신 분들과 그리고 기력이 쇠하신 분들에게 공급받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